아싸! 한 마리. 오, 오, 야, 끌어, 끌어, 끌고 들어가? 안녕하세요. 관보입니다. 아, 지금 장마, 장마라는데 또 장마가 끝났는데 또 왔대요. 다들 장마철에 어떻게 수해 피해, 피해 입으신 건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수해 피해를 입으셨으면 빨리 훌훌 털어버리시기를 기원하고 장마철에 안전낚시 기원합니다. 여 인제권도 지금 이제 물이 조금 안정화되는 단계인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보면 탁도도 좀 있고 내린천 쪽은 낚시를 못해요. 수량도 많고 흙물이라 가지고. 첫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첫 캐스팅 십육분의 일 일단 흘려볼게요. 십육분의 일. 아, 근데 여기는 딱 포인트가 minnow 포인트인데 유속이 너무 세. 십육분의 일은 아웃. 삼십이분의 삼 콜. 삼십이분의 삼. 삼십이분의 삼이 아마 십이분의 일 정도 될 거예요. 십분의 일인가? 크레이지 테일이다. 요번엔 크레이지 테일. 아까도 크레이지 테일이었는데 요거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미친 꼬리. 음. <clears throat> 지금 제가 로드는 소치앤 에어 육삼이 유엘입니다. 근데 조금 특이하죠. 제가 유튜브 때문에 로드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 blank를 도색을 했어요. 흰색으로. 이거 blank만 도색한 겁니다. 가이드 털어내고. 오! 입질 들어와. 쏘가리 입질이야. 쏘가리 입질인데, 야, 여기는 진짜 minnow 포인트예요. Minnow 포인트. 딱 minnow 포인트인데 minnow 해야 되나? 웜이 더 재밌는데.
웜, 뭐 내가 minnow가 자신 있다 하면 또 minnow 하는 거고, 웜에 자신 있다 그러면 웜 치는 게 답인데, 근데 이렇게 유속이 너무 빠르거나 그냥 흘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되면 minnow가 더 좋아요. 오랜만에 진짜 아, 해도 나고 비도 안 오고 해서 낚시 나왔어요. 제가 오죽했으면 바다 가서 바다 영상을 올렸겠습니까? 내려가 빨리 가라앉아. 야, 입질 들어왔는데 이거 여기는 올라타는 고기 붙드는 거지 박혀있는 고기는 없을 것 같아. 이 유속이 너무 빠르고 여기는 큰 돌이 없어요. 아, minnow로 한번 바꿔보자 해보자. 이게 내가 내 예상이 맞을지. 여기는 minnow 포인트 같아요, 여러분. 올라타는 거니까 탐색 범위가 넓은 minnow로 캐스팅해서 올라타는 생선들 한번 붙들어 볼게요. 수마리야, 수마리입니다. 수마리 육십 에스피 suspend. 수마리가 sinking만 있는 게 아니에요. Suspend도 있어요. 야, 이 정도 탁도면 진짜 고기 올라가는 거 있으면 퍽퍽 물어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얘네가 지금 시각에 올라가냐가 문제지. 모래모질에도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안 올라가나? 최애템 두루가입니다. 두루가 두루가 칠이 칠이에 칠이 칠십이. 이게 suspend. 두루가가 생각보다 깊이 파고 들어가. 센 여울에서 그냥 파고 들어가는 능력은 자, 히트! 으아! 아씨. 아, 뭐였지? 아씨, 입질은 딱 쏘가리 입질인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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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있어. 올라가는 놈. 비거리를 좀 늘려서 물골에 있는 놈들을 슬슬 꼬셔서 바깥으로 나오게 해서 한 마리 붙들어와라, 두루가야. 오이씨, 왜 두루가가 들어가지 않고 뜨지? 두루가가 들어가지 않고 떠요, 여러분. 야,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또 바늘을 끈안고 있구나. 바늘을 왜 끈안고 있어, 이 자식아. 어, 어떻게 좀 해봐라. 너 바늘 내가 싹 갈아줬는데 하도 오래 써가지고. 한 마리 붙들어와라, 들어가. 한 마리 붙들어와라. 와, 깊다. 히트! 한 마리 걸었어요, 여러분. 우, 꾹꾹대! 꾹꾹대! 쏘가리! 두루가가 한 건 했어. 그, 여러분, 두루가가 한 마리 붙들었어요, 여러분. 어, 역시 이게 그게 맞나 보다. 여기는 여기는 민호가 탁월해. 와, 여러분, 으, 잘 가라. 오, 분위기 좋다 오늘. 분위기 좋아. 왜 한 마리 나오고 말아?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낚싯대에서 나는 소리. 바꿔볼까? 어허. 워블링이 좀 지랄 맞은 걸로 한번 해보자. 엄청 지랄 맞은 거. 트리코롤 오십육 엠디에프. M, M이 들어가면 미들 레인지예요. shallow권이 아니고 중간 정도 들어간다는 얘기지. 여기에 액션이 엄청 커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숨어 있는 애들이 아니고 이동하는 애들이니까 어필을 조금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floating이지만 이렇게 유속이 빠른 데서 액션 안 깨지고 잘 파고 들어갑니다. 어. 한 마리 붙들어와라, 트리코롤. 왜 이래? 근데 올라타는 애들이 때로 안 올라가고 낱마리로 올라가? 근데 이 포인트가 보니까 여기는 맨날 나오는 포인트가 아닙니다. 딱 이렇게 중수, 오름수위 때 잠깐 안정화되는 시기 때 잠깐 나오는 포인트, 그런 포인트가 또 몇 군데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장마철에는 이렇게 유속이 빠르잖아요. 이건 덜 빠른 거예요. 포인트 선정하기가 참 애매해요. 일단은 물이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은데, 수, 유속이 조금 천천히 내려가고 캐스팅할 수 있는 부분에 어떤 유초라든지 이런 장애물이 없는 곳만 찾아가서 이제 하거든요. 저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평상시에 잘 안 나오던 곳인데 장마철에는 여기서 몇 마리 나오더라 하는 그런 포인트가 몇 개 갖고 있어요. 이거보다 약간 수심이 많았을 때 왔어야 되는 건데, 이수, 물이. 근데 상황이 이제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또. 어우씨, 물고 있었어. 에, 꺽지. 어쩐지 입질이 꺽지예요, 여러분. 야, 꺽지도 장마철에 이렇게 활동을 하는구나. 어떻게 해야 돼? 한번 사진 한번 찍고. 꺾어라, 꺾어, 꺾어꺼. 안 아프게, 안 아프게. 오, 아니지. 그게 아니잖아. 내가 원하는 건. 야야야. 아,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지금 뭐 이 년 만에 소양댐 물을 뺀다는데 지금 이제는 물이 엄청 안 빠져요. 오, 꺽지 입질이 자꾸 들어오는 것 같아. 물이 빨리 빠져야지 수위가 안정되는데 낚시할 곳이 뭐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음, 히트! 아유, 씨. 아, 앞에서, 새끼 앞에서 뭐냐? 아, 이 자식. 밤치기야, 이 새끼야. 앞에서는. 아, 코앞에서, 씨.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게, 그레이트 헌팅. 그레이트 헌팅. 오일인가, 이게? 에이샤. 어휴, 글씨가 안 보여. 메가배스 거예요. Sinking. Flat 방식이라 가지고 액션이 진짜 엄청 지랄 같아요. 히트! 으씨, 액션이 지랄 같다 그러니까 또 바로 나와주네. 오, 괜찮네. 오, 짠챙이야. 오, 그레이트 헌팅 한 건 했어. 그레이트 헌팅. 으, 여러분, 애써. 애가리, 애가리. 오, 그레이트 헌팅. Sinking 던지니까 또 한 마, 한 마리. 한 마리 붙들어와라. 아, 비거리는 오지다, 야. 비거리는 오지인데 생선들도 빨리 불러와야지, 오지게. 히트! 아우! 입질이, 씨, 왜 이렇게 예민해? 오, 역시 수량이 늘었다가 줄으니까 쏘가리들이 올라온 것 같아요. 짠챙이지만 이게 팔월 말까지는 이게 증수가 되는 게 쏘가리 낚시에는 도움이 되는데, 구월달 이후에 비가 많이 와서 오름수위가 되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비가 오는 게 도움이 돼요. 댐에서 생선들이 올라오는데 구월달 이후에는 비가 와도 낚시에는 도움이 안 된다는 거. 제 생각이지만 이게 올라가는 놈들이래 가지고 한 군데 가만히 있어 길목을 붙들고 있으면 나올 텐데. 어, 히트. 뭐야? 이런 씨. 물개? 몰개 친구가 나왔어요. 몰개. 그래, 아래로 한번. 히트. 아싸! 한 마리. 오, 오, 야, 끌어, 끌어, 끌고 들어가? 요, 오, 그래, 이 맛이야. 여러분, 세 번째, 세 번째, 애써. 오야. 어, 그레이트 헌팅도 오늘 일 잘한다, 야. 세 번째, 그레이트 헌팅. 빠밤. 오야, 오늘 minnow로 재미 좀 보는데? 오랜만에? 낚시 못하다가? 이거 어떻게 좀, 덩어리, 덩어리는 안, 안, 안 꼬셔지냐? 네 실력으로는 안 돼? 에이, 덩어리도 올라왔을 것 같은데. 엄마야, 엄마야만 왔나? 입질이 그렇게 쏘가리 고유의 땅 때리는 입질이 없지? 아직 수온이 안 받쳐주나? 아니면 먹이 활동을 안 할라르나? 오, 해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해. 빨리 들어가라. 그래, 그래, 그래. 아, 쾌적한 환경에서 낚시하고 싶다. 히트! 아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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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또 엄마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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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자동 릴리즈. 그까이 거 뭐. 애 쏘니까.
어, 네 마리, 네 마리째. 어, 너 생각보다 좋은데? Great. Great 생각보다 좋아. Two, two, sinking, heavy, sinking, hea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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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king. 아야씨! 내 아까운 피. 어이씨. 모기 새끼들 막 덤비들어. 이 산모기, 산모기. 산모기래 가지고 아주 독해. 이놈아. 그래도 야, 너 저승 가기 전에 내가 공양은 해준 거야. 모기야. 으쌰. 아, 가려워, 씨. 어이, 고새끼 고기 피 빨아먹은 자국. 와. 툭툭, 투. 툭툭, 툭툭, 투, 투, 투. 툭툭. 어, 내 그레이트. 그레이트가 다이 됐어요, 여러분. 왜 이래? 아니, 이럴 수가. 아. 두루가로 바꿨어요, 여러분. 두루가. 두루가면 그냥은 안 나온다는 두루가로 교환했어요, 여러분. 아, 몰개. 히트! 아, 한 마리 걸었어요, 여러분. 어우씨, 이거 몰개가 아니었구나. 으, 한 마리 걸었어요, 여러분. 와, 요것도 씨알 좀 되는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뜰채, 뜰채, 준비. 오, 바늘털이 잘하고 있어. 와. 우, 드루가가 드디어 한 건 했구나. 야, 너 내가 진짜 변심하는 줄 알았다, 나. 응? 네가 내 마음을 몰라줘서 변심하는 줄 알았다, 진짜. 으이.
두루가가 한 건 했어요, 여러분. 쏘가리, 쏘가리 잘 보일라나? 에, 여섯 마리째. 영상에 안 찍혔을 수도 있지만 여하튼 여섯 마리째예요. 이게 확실히 올라가는 놈들이 맞아. 이게 고기가 안 나와가지고 심심하다고 생각할 때쯤 한 마리 나와주고, 아 심심해 갈까 하면 또 한 마리 나와주고, 패턴이 이런 것 같아요. 계속 여기 길목에 검문소 차려가지고 어두울 때 밤새도록 하면 좀 작겠는데 제가 체력이 안 돼요. 한 마리 붙들어와라. 한 마리 붙들어올래? 한 마리 붙들어와라. 에이, 가자. 가야 되겠다. 이제 못하겠다, 힘들어서. 여러분, 오늘 낚시, 낚시 끝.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씨, 나도 모르게 또 한 번 더 캐스팅했네. 간다 그랬는데. 오늘은 그래도 다섯 마리인가 여섯 마리인가 모르겠네. 에이, 뭐 마리수가 중요합니까? 손맛 봤다는 게 중요하지. 아무튼 진짜 요번 비에는 쏘가리가 올라온 걸로, 어, 소양댐에서 쏘가리가 올라온 걸로 개체수 확인은 하고 갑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더 진짜로 덩어리, 덩어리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라인도 감아야 되겠다. 아하.